하늘은 자주 무너지지 않아요.
아, 네.
하늘은 가끔 무너집니다. 하늘이 무너질 때 시장에 진입할 줄 알아야, 그래야 오히려 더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고요.
아,
삼천삼백에서 지금 삼천 정도 떨어진 거잖아요.
네.
하늘 무너진 거 아니고요.
아, 이거는 그렇다고 보시지는 않으시는 거네요.
네, 하늘 무너진 거 아, 아니고요.
네. 증시가 계속 좋았다가 다시 삼천 가까이 또 이제 하락을 하, 하고 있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박사님을 좀 모셨습니다. 어, 좀 주식이, 내 주식 좀 떨어질까 봐 너무 걱정이에요. 어떡하죠?
네, 일단 주식, 핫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호흡을 길게 가져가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 지금 제 주식. 네.
지금 보면 어, 주가가 삼천 근처, 코스피 지수가 삼천 근처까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태죠.
네.
어, 팔월 초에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삼천삼백 근처였어요. 삼천이백팔십까지 갔었거든요.
네.
그래서 팔월 초만 하더라도 거의 삼천삼백 수준이었다가 지금 삼천 근처까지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잖아요. 사실은 삼천삼백에서 삼천까지 떨어졌으면 그, 예, 내려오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란 말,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일 거예요.
네. 떨어진 거 아니에요. 삼천 가까이 내려온 거는. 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십 퍼센트도 안 떨어진 겁니다. 사실은 삼천삼백에 십 퍼센트면 삼백삼십 포인트인 거잖아요.
음. 네.
그럼 이천구백칠십 정도 되면 이게 십 퍼센트 떨어진 거란 말이에요.
네.
주가가, 주가라는 건, 주식이라는 거는 평균적으로 그 가격의 변동성이 굉장히 높은 상품이란 말이에요.
음, 네.
우리가 예금이, 예금은 수익률이 안 변하잖아요.
네.
확정적으로 이만큼 줍니다.
네.
무조건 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주식은 굉장히 가격 변동이 크죠.
음.
위험한 상품이죠.
네.
덕분에 우리가 평균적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은행 예금에서 요즘 이 퍼센트 준다 그러면 우와 많이 주네 이런 반응이 나오겠지만, 주식에서 삼 퍼센트 수익률 거뒀다 그러면 뭐예요 그게, 이런 반응이 나오잖아요.
네. 뭐야.
네. 근데 왜 이런 반응이 합리적인 내지는 정상적인 반응이냐면 주식은 그만큼 위험성이 높은 상품이란 말이에요.
음.
따라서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 막 평균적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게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네.
다만 위험성이 높다라는 부분, 보통 사람들은 수익률이 높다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시고요.
네.
수익률이 높기 위해서는 위험성도 높아야 이게 정상인 거잖아요. 이 위험성이 높다는 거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관심을 더 적게 가지세요.
음.
근데 위험성이 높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가격 변동이 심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삼천삼백 포인트쯤 내가 들어갔었는데 주가가 더 오를 것 같아서 지금 삼천까지 떨어졌잖아요.
네. 네.
많이 떨어진 거잖아요.
네.
그렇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십 퍼센트 내외의 가격 변동은 오히려 일상적인 가격 변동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 이 정도는 내가 충분히 감내해야 되는 수준의 가격 변동.
아.
만약에 이 정도의 그 가격 변동을 내가 충분히 참아낼 수 없다면 사실은 주식 투자보다는 더 안전한 종류의 금융투자 상품, 금융상품에 집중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필요한 그런 이제 성향이라고 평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이라면 가격 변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인내심은 가지실 필요성이 있다.
음.
그리고 절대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셔서는 곤란하다. 좀 길게 놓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음.
주가는 상승할 때도 계속해서 상승만 하는 경우들은 없잖아요.
네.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계속해서 떨어지기만 하는 경우들도 잘 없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면서 떨어지고요.
네.
상승할 때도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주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접근을 할 거냐, 이게 반드시 나쁜 거는 아닙니다.
네.
음. 본인의 성향에 맞춰서 단타가 더 적정한, 적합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본인의 성향에 맞춰서 단타, 난 단타 성향이다, 내지는 나는 그렇게 하루하루 시장 바뀌는 거에 신경 쓰고 싶지 않다, 좀 길게 보고 싶다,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시면 그러면 장기 투자로 가시게 되는 거죠.
네. 네.
다만 단타를 하시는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수익을 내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대단히 어렵습니다.
네.
특히나 요즘처럼 프로그램 매매가 많이 들어와 있는 장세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내는 것은 사실은 대단히 어려운 그런 투자 방식인 건 분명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자금력이라든지 혹은 정보력, 위험관리 능력에서 기관과 분명히 격차가 있죠.
네.
주식시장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은 공정한 시장, 공평한 시장이 되어야 된다. 물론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구조적으로 봤을 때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를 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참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이 참여를 하죠. 기관과 외국인은 사실 둘 다 기관 투자자인 거잖아요.
네.
외국인 투자자들은 다 기관 투자자인 거거든요. 따라서 기관 투자자들과 개인 투자자들의 간에는 기본적으로 정보 격차가 존재를 하고요. 자금력 격차가 존재를 합니다. 이 두 가지 격차는 해소하기가 어려운 격차예요.
음.
따라서 개인들은 상대적으로 더 불리한 환경에서 이 기관 투자자들이랑 경쟁을 해서 수익률을 내셔야 되는, 이게 주식시장의 본질이란 말이에요.
아, 쉽지 않네요.
네, 쉽지가 않습니다.
네.
따라서 단타를 하셨을 때는 이 경쟁 관계에서 이기기가 저는 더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래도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좀 길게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펀더멘탈을 보시고 좀 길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얘네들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들이냐를 판단을 하시면, 예를 들자면 이 년, 보통 이제 이렇게 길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음. 네.
근데 이 년에서 삼 년 기간, 장기 기간을 두고 주식 투자를 하시면 이 기간 중에는 분명히 가격이 이렇게 변하잖아요.
네.
진폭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이 년 내지는 삼 년, 그리고 내가 적당한 괜찮은 펀더멘탈이 좋은 종목을 골랐다면 그러면 그 과정에서 분명히 내가 샀던 가격보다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이 사이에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단 말이에요.
네. 네.
이러한 평균적인 관점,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 주시는 것이 개인들이 정보력이라든지 자금력과 같은 그러한 이렇게 열세에 놓여 있는 상황에서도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나마 가능성이 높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음.
특히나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변에서 뭐 내가 얼마를 벌었다, 삼십 퍼센트를 벌었다, 아니면 오십 퍼센트를 벌었다, 한 달 만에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러면 거기에 굉장히 이렇게 혹하셔서 어, 여기 완전히 쉽게 돈 벌 수 있는, 내지는 금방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곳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했을 때 사실은 평균적으로 보면 수익을 내시는 보다 손실을 내시는 케이스를 저는 훨씬 더 많이 봤거든요.
아.
따라서 그러한 방식으로 접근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래도 개인들이 조금이라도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펀더멘탈이 괜찮은, 펀더멘탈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열심히 가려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다 보면 가격의 그런 사이클 상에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온다라는 점, 그러한 수익을 잡으시게 되면 그러면 충분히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예금이나 그런 안전한 상품에서 우리가 거, 거, 거둬들일 수 있는 수익보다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죠.
음. 아. 아. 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 장기적인 관점에서 <laughs> 그래, 이런 작은 것들에 어, 동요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네.
이건 네, 네. 상, 상, 상당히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스포츠 경기를 보시면 운동선수들이 좋은 성과를 낼 때 뭐가 중요하죠?
네.
세계 일류급 뿐만이 아니라 많은, 심지어는 아마추어 선수들 중에서도 좋은 성적을 낼 때 그 선수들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를 뭘로 보냐 하면 멘탈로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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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탈.
스포츠에서도 좋은 성과, 가장 크리티컬한 순간에서 뭔가를 골을 넣는다든지 홈런을 친다든지 이런 선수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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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선수들은 사실은 결국은 멘탈 싸움인 거거든요.
저 방검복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주식 투자도 이 멘탈에 대한 관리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시장이 무너질 때 내지는 하늘이 무너질 때 주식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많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지만 하늘이 무너질 때 시장에 진입할 줄 알아야, 그래야 오히려 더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고요.
아, 네. 아.
물론 저는 이거 굉장히 희망적인 사례를 봤습니다.
네.
작년에 코로나 때 주가가 급락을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작년 삼월 달, 삼월 중순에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 그 급락하고 나서 바로 뒤이어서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진입을 했거든요.
네. 아, 네, 네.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 개인 투자자들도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서 아, 이런 것들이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다.
음.
하늘이 무너지는 순간이 오히려 나에겐 기회가 될 수가 있구나 라는 것들을 경험을 하고 체득을 하신 거잖아요.
음. 네. 네.
학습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이런 모습들은 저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요.
음.
지금은 하늘은 자주 무너지지 않아요.
아, 네.
하늘은 가끔 무너집니다.
네.
팔 년에 한 번, 십 년에 한 번, 평균적으로 보면 한 이 정도의 주기로 하늘이 무너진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이 무너질 때는 오히려 그러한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줄 아는 그런 이제 지혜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삼천삼백에서 지금 삼천 정도 떨어진 거잖아요.
네.
하늘 무너진 거 아니고요.
아, 이거는 그렇다고 보시지는 않으신 거네요.
네, 하늘 무너진 거 아, 아니고요.
네.
오히려 주식시장에는 항상 새로운 정보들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정보가 들어오면서 가격은 안 좋은 정보가 들어올 때는 가격이 떨어져 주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리고 주식시장에서는 이렇게 지수가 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일, 내지 빠지는 현상은 거의 일상적으로 발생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네. 네.
물론 이게 보통 이, 삼 개월 정도의 주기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팔월 초에 삼천삼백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시월, 시월 초가 됐잖아요. 약 이 개월 정도가 흐르면서 주가가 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네. 네.
십 퍼센트도 사실은 안 빠진 거예요. 덜 빠진 거예요.
아, 네.
그렇지만 약 십 퍼센트 지금 빠졌다고 지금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한 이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에 이렇게 사이클로 해서 떨어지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지금이 하늘이 무너지는 시점이냐라는 평가를 해보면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음.
지금 보면 코로나는 오히려 해결 국면으로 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유동성 측면에서는 테이퍼링이 올해 안에 시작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부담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테이퍼링이 시작이 되면 그러면 자금이 이렇게 시장에서 자금이 경색되는 모습들이 일부 나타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달러 자금들이 이제 신흥국 시장에서 빠져서 미국으로 되돌아가는 현상들이 나타날 거란 말이에요.
네.
따라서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에서 유동성은 축소되는 국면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따라 그 주식 주가는 일정 부분 조정을 받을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네.
근데 조정 수준인 거지, 예를 들어서 여기서 기업들, 대규모 기업들이 무너지면서 위기 상황으로 갈 가능성은 아직은 저는 상대적으로 대단히 제-, 제한적인 수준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은 일상적인 내지는 주식시장에 보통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상승과 하락에 따른 그런 시장 사이클, 주가 사이클에 따른 그런 가격 흐름이라고 평가를 하시는 것이 오히려 저는 더 합리적이라고 보는 거고요.
음. 네.
이게 대규모 그런 위기 상황으로 갈 가능성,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으로 갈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대단히 낮다고 평가를 하죠.
아. 음.
따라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 내지는 어떻게 해석해서 여기서 내가 투자를 판단을 어떻게 내릴 것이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아. 네.
주가가 떨어지는 거는 이미 포지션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죠.
네. 음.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가격이, 주가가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가격이 떨어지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피말리는 상황인지를 다들 아실 거예요. 물론 저도 여러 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라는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지만 이거는 주식 투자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이 항상 견뎌내고 버텨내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는, 그리고 이, 이것이 대규모의 주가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오히려 제한적이라고 판단하실 수 있다면, 사실 저는 그렇게 판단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렇다면 오히려 이렇게 가격이 떨어져 있는 상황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충분히 고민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아, 공모주 얘기 좀 해볼게요. 네, 네, 작년 하반기에 진짜 공모주 막 따상 바람 불고 엄청 핫해서, 네, 열풍이 불어서 막, 네, 따, 막 따상이냐 상상 막 이렇게 따졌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막 그걸로 막 개인 투자자들이 우리도 기회 더 달라 해서 올해에 저희 개인들의 그 기회가 확대됐던 것 같아요.
네. 공모주 열풍이 불었었죠. 예. 그래서 따상상까지도 나오고. 네, 네, 네. 배정 물량도 늘었죠. 예, 배정 물량 늘고,
네, 근데 확대되고 나니까 막상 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작년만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작년만 하진 않은데 사실 작년이 비정상이었고요.
네. 아, 그런 건가요? 그래서 올해 약간 좀, 네.
네, 작년, 네, 작, 작년이 비정상인 거고요. 보시면 따, 우리는 공모주 청약을 할 때 따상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따상은, 따상은 절대 당연한 현상이 될 수가 없고요.
따상 당연한 거예요. 따상 정도는 가져야지. 공모주지. 아, 그래요?
이게 이제 공모주라는 거는 공급하는 쪽이랑 투자하는 쪽이 나눠져 있잖아요.
네. 네.
기업은 기업이 이제 상장을 하는 개념이잖아요. 최초로 상장을 하는 개념이란 말이에요.
네.
그럼 기업의 입장에서는 자기네 주식을 파는 개념이죠.
네.
팔 때는 어떻게 팔고 싶으시죠?
그래도 가격 좀 잘, 네.
비싸게 팔고 싶어 하잖아요.
네.
당연히 기업들은 비싼 가격, 좋은 가격에 팔고 싶어 합니다.
네.
투자자들은 싼 가격에 사고 싶어 하잖아요.
네.
따상이 나왔다는 얘기는 투자자들은 엄청 싼 가격에 샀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게 해석이 될까요?
아, 가격을 잘못 책정했다.
기업은 아, 가격 너무 싸게 했어.
아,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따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그 이후에 상장하는 기업들은 아, 지금은 가격이 너무 낮다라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네.
따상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기업들은 공모가를 더 높여야겠다.
음,
내가 이렇게 싼 가격에 팔 수는 없지.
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따상이 몇 번 반복되고 나서 공모 가격이 높아지는 현상이 굉장히 뚜렷해졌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지금은 따상이 잘 안 나오는 거거든요. 공모 가격이 그만큼, 이 따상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시장에서 아, 수요가 굉장히 강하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하는 작업이잖아요.
네.
시장의 수요는 엄청나게 강하다라는 것들이 확인이 되면, 그러면 기업을 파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아, 그러면 더 비싸게 팔아도 되는구나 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음.
공모 가격을 높이려는 그런 욕구로 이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올해 공모 가격은 사실 작년에 공모 아이피오가 이루어졌던 기업들이랑 비교를 하면 상대적으로 더 높은 수준에서 공모 가격이 결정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이제 논란까지 나오게 됐잖아요. 공모가 고평가 논란들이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네.
작년에는 공모가 고평가 논란이라는 이런 현상 자체가 없었어요.
네.
그렇지만 이 따상상이라는, 따상이라는 현상이 이어지면서 아, 기업들은 공모 가격을 높여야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했고요. 그러면서 올해는 공모가 고평가 논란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음,
고평가 논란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공모 이후에 가격 상승 여력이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음.
고평가라는 <clears throat> 이런 언론 보도가 나오는 종목이라면 투자자분들이 훨씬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평가라는 얘기가 나오면 이 종목은 따상은 어렵다는 얘기구나 라는 쪽으로 해석을 하시는 것이 합리적인 해석, 해석이고요.
아,
심지어 올해는 더블이 나는 경우들도 예, 작년에 비해서는 확 줄었죠.
네. 네.
근데 이게 이상한 현상이냐 잘못된 현상이냐, 오히려 이게 더 평균적인 현상, 작년이 오히려 더 예외적인 현상 경우라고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따상은 절대로 자주 나오는 현상이 아닙니다. 과거의 아이피오들을 살펴보시면 따상은 굉장히 드물게 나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나오면 잘 나오는 거예요.
아, 그 정도였어요. 갑자기 이제 좋다 말아서 올해 갑자기 공모가 하회하는 종목도 나와서 이게 뭔가 싶더라고요.
네.
작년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치가 높아졌나 봐요.
그러니까 기대치가 지금 작년에 맞춰져 있잖아요.
네.
저는 이게, 이게 사실은 투자자분들한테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최소 따상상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네.
작년에 시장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들어오셨던 분들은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다반사였거든요.
음,
웬만하면 수익률이 일 년 동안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났단 말이에요.
네.
내가 시장에, 내가 생애 최초로 주식 투자를 해봤는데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네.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저는.
그러면 투자자들의 눈높이가 거기에 맞춰져 버리거든요.
네.
근데 올해 와보시면 오십 퍼센트는커녕 십 퍼센트도 지금 쉽지 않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보통 투자자들이 그렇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눈높이에 맞춰져 있다가 십 퍼센트도 채 안 되는 이런 투자 수익률을 보시면 굉장히 답답해져요.
네.
더 어떻게 또 더 높은 수익률 좀 없을까라는 그 수익률에 대한 갈증이 굉장히 심해지고요.
네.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 거거든요. 보통 수익률에 대한 갈증이 심해지면 투자자분들이 어느 쪽으로 흐르게 될까요?
음.
조금이라도 더 높은 수익률을 찾을 수 있는 쪽 있잖아요.
네.
어디냐면 보통은 테마주로 가시게 됩니다.
아. 네.
테마주들은 순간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가 확 확 막 이렇게 나잖아요. 일주일 만에 이십, 삼십 퍼센트 막 나고 이러잖아요.
네. 네.
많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도 나고.
네.
따라서 그렇게 눈높이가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시장이 이제 나타나게 되면 조금 더 위험한 쪽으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아지거든요.
음. 음.
이럴 가능성이 높아져요.
음.
그래서 테마주, 더더군다나 내년에 대선까지 있잖아요.
아, 이제 또 이제 네.
아주 타이밍도 절묘, 절묘하죠.
네, 타일 절묘하네. 네, 네.
예. 예, 답답하던 와중에 대선까지 나와주니까 테마주가 사실상 지금부터 내년 대선까지는 테마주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시기입니다.
답답하던 와중에 이제 대선이네. 예. 아, 지금부터 꿈틀 내더라고요, 또.
예, 그렇죠. 기본적으로 선거가 있으면 테마주가 많아지는데 이거를 지금 증폭시키는 요소가 뭐냐면 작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 눈높이에 맞춰져 있던 분들이 아, 테마주를 하면 그 수익률을 또 할 수도 있겠구나.
네. 아, 아, 잘만 하면 또 될 수 있겠.
잘만 하면 그 수익률을 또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이쪽으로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음, 아,
그래서 올해 내년 대선까지는 테마주가 저는 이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그러면 열심히 테마주를 찾아봐야겠다라고 생각,
음. <laughs> 테마주 좀 찍어주세요, <laughs> 지금. 어떤 후보가 괜찮나요?
네, 심지어는 저한테 그렇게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진짜요?
예, 야, 테마주 좀 찍어줘 주시면 안 되나요?
아, 네.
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도.
박사님한테 테마주를 찍어달라고 하다니, 세상에.
네, 그래서 뭐 전 테마주 같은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고 마는데, 근데 사실상 내년 대선까지는 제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기, 예상을 해보기에는 테마주가 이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근데 구십구 퍼센트의 테마주들이 다 원상복귀하거든요, 가격이.
음, 아,
대부분의 테마주들은 합리적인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에 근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네.
아, 이게 충분히 얘네들이 실적이 좋아질 수 있겠구나가 아니라, 아, 단기적으로 가격이 오를 수 있겠구나, 이런 방식으로 접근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그 재료가 사라지면 거의 다 원상복귀를 하거나 심지어는 원래 가격보다 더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음, 아,
따라서 테마주의 그 말로는 굉장히 안 좋게 끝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테마주 투자는 굉장히 신중하게 보수적으로 가급적이면 이 이제 근처에 안 가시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죠.
네. 음. 음, 음. 아, 이게 아이피오 작년에 따상 에스케이 바이오팜 때 딱 들어 처음 시작한 제 지인들도 많은데 최근에 이제 공모가 하회하는 종목들 보고 또 삼천이 떨어지는 거 보면서 가- 다들 갑자기 허탈해하는 거예요.
네. 이제 예, 굉장히 이제 예, 굉장히 이렇게 당황스러운 모습 내지는 좀 좌절하시는 모습들이 충분히 나타나실 수 있는데, 아이피오에 대해서 너무 높은 눈높이를 계속해서 유지하신다면 계속해서 어려운 상황으로 가실 수 있다.
수익을 많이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네.
적정한 수준의 이제 수익률로 눈높이를 재조정하실 필요성은 있고요.
음.
다만 이제 아이피오 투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의 경우는 조금 빼고요.
네.
이건 제가 보기엔 작년이 오히려 예외적인 케이스, 예외적인 케이스인 거니까, 그래 작년 건 좀 빼고요.
이, 아, 오히려 예외적이었구나. 네. 아, 야, 작년에 신났었는데.
그 이전의 기간들을 보면 아이피오 투자는 평균적으로 놓고 보면 플러스 수익률을 가져다 줍니다.
<laughs> 네. 네. 아, 네.
보통 저희들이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아이피오 하는 기업들 있잖아요.
네.
삼분의 이 정도는 공모 가격을 상회를 합니다. 삼분의 이 정도가.
아, 그래도 수익을 내는 시장이긴 하군요.
그렇죠. 삼분의 이 정도가 공모 가격을 상회를 하고요.
네. 네.
삼분의 일 정도는 공모 가격을 하회하는 걸로 평균적으로 놓고 보면 그렇거든요.
음, 네.
따라서 아이피오 투자를 했을 때 수익을 낼, 물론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하시면 안 되겠죠.
네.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하시면 오히려 어, 이거 별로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적정한 수준의 수익률, 기대 수익률을 설정을 하신다면 아이피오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보실 가능성이 손실을 볼 가능성보다 훨씬 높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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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평균적으로 보면 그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따라서 아이피오는 항상 조금 긍정적으로, 대신에 적정 수준의 기대 수익률을 나는 설정을 하겠다, 이런 자세로 접근을 하신다면 충분히 어, 예금금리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준에서 수익률 보시는 게 가능할 걸로 봅니다.
음, 네. 아. 또 요즘에 조금 몇 개 공모주들이 상장 이후에 주가가 좀 안 좋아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올해 하반기에는 그래도 조금 해볼 만할까요? 아직 공모주 시장이 저희가 좀 개인 투자자들이 좀 도전해볼 만한 아직 분위기가 좀 이어질까요?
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네.
말씀드렸듯이 아이피오 시장에서 수익을 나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참여하신다면 저는 더 수익을 볼 기회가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아,
네, 많다고 생-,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피오도 사실은 옥석 가리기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아,
어, 아이피오도 모든 종목에 다 들어가시는 거는 저는, 저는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아이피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기업이, 이 기업이 뭘 하는 기업인지는 알고 투자를 하셔야죠.
어, 어떤 건가요? 네. 뭘 봐야 되나요? 아, 네, 그쵸.
많은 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시면서 도대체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음,
굉장히 흔하게 관찰이 됩니다, 사실은. 근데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 내가 주식을 하려는 기업이 뭘 하는 기업인지, 그리고 얘네들이 잘하는 애들인지 아니면 그냥 시장의 평균적인 애들인지 최소한 이 정도는 판단을 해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음,
잘하는 애들에 투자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네,
이거는 이제 당연히 좀 발품을 파셔야겠죠. 얘네들이 어떤 일을 하는 애들인지, 그 다음에 어, 향후 이제 얘네들 그래도 괜찮은 애들인지에 대해서 최소한의 그런 조사는 내지는 학습은 하셔야 된다고 보는 거고요.
네, 아,
그런 과정들, 내가 기꺼이 그런 비용을 지불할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올해 남은 아이피오 투자에 있어서도 충분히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긴 시간 저희 또 공, 공매도 대마왕 <laughs> 황세온 박사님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